요거 뭔지 알죠? 안농 G. 왔다 왔다 여러분들, 드디어 큰 거 왔습니다. 요 친구는 아쉽게도 어, 진화가 안됩니다. 오늘 이제 처음으로 한국에 상륙하자 말자.
피카 피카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 포켓몬고 설날, 포켓몬고 추석이라 불리는 GO FEST 일 일차 이로치 포켓몬을 한번 획득해보고 진화시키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또 초대 손님 모셨는데 어렵게 모셨습니다. 어, 코맨!
어, 안녕.
자, 코맨이랑 총 계정 네 개를 한번 돌려볼 예정이고요. 오늘 등장하는 새로운 이로치 포켓몬 같은 경우에 다부니, 치렁, 동챙, 어, 동챙이 알지?
동생.
거기다 소곤룡, 그리고 카멘이 굉장히 지금 얻고 싶어하고 이번에 꼭 얻어야 되는 안농 F와 G 이로치, 거기다가 어, 타격귀랑 던지미도 나온다고 해요. 최대한 플레이 많이 해가지고 이로치 획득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맨 뭐 나왔다고? 한번 보여줘.
아, 이거는 별 특이한 건 아닌데.
어. 근데 니 왜 이렇게 놀랬냐?
아, 내 안농, 아, 난 처음이야, 고페스트가.
포켓몬고 초보처럼. 아, 고페스트가 처음이야? 안농 F인데 오늘의 미션 요 이로치 한번 잡아봐라.
알았어.
야무지게. 오케이. 와, 뭐야, 향로에서 메기라스가 나오네. 메기라스 역시나 지금 일 교시 다 씁니다. 씨피는 백오십육이고요. 아. 모노두 일성 레이드 배틀을 통해서 또 이로치 한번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장하라 모노두. 요거 이로치도 상당히 얻기 힘든데, 자, 바로 한번 이로띠 뜨대요는 그냥 일반이고, 혹시 코맨 거에 하나 나올라나? 한번 눌러줘봐. 이로치는 초록색이에요. 가자. 음, 몸이 파란색.
음, 안녕. 그렇지.
음, 갖다 버려. 야, 이 비마이오네. 코맨이 갑자기 뭔데 이게?
아, 인생이 원래 이런 거야.
와, 여러분들 신상 이로치, 바로 이로치 다부니 코맨이 손으로 한번 뽑아버렸습니다. 야, 이 색깔이 원래 이제 분홍색이잖아.
그래, 그래.
근데 이, 이 완전 그 보라돌이 됐네.
분홍분홍이지.
탕, 다부니.
한 개, 한 개.
어, 한 개네. 일반이랑 살짝 비교해줘. 다분이라 쳐가지고. 요게 이제 이로치 일반. 자, 카멘도 신상 하나 먹었거든요. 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녀석은 처음이지. 바로 이로치 치렁을 먹었습니다. 요 친구도 이번에 새로 나온 어, 이로치 포켓몬이고요. 야, 이것도 별의 모래 많이 주는 포켓몬들 오늘 이로치로 지금 순서대로 잡았습니다. 일반 같은 경우에 이게 절에 달려있는 약간 종 같아요. 어, 이로치랑 일반이랑 색 차이가 그래도 많이 납니다. 끝부분이 이제 빨간색이고요. 그리고 얼굴을 감싸고 있는 이 띠 부분도 빨간색이고, 치렁치렁. 어, 요거 한번 잡아봤는데 요 포그풀이 잡았어. 그래서 잡는 거 못 찍었어요. 개체조사해보면 별 한 개짜리. 오, 지역 한정 포켓몬 던지미 나왔다. 던지미. 던지미도 이로치로 나온다고 하는데, 야, 이 자, 여러분들, 와, 코맨, 어, 코맨은 지금 이로치 다분히 수직갑니다.
아, 야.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또 바로 먹었는데 <laughs> 나가야지.
어, 나, 나가봐 한번.
사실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은 맛있게 한번 잡아봐라.
아, 알았.
자, 카멘이 또 열심히 파밍을 하던 와중에 하, 먹지 못했던 이로치 한 마리 또 한번 클릭해봤습니다. 어, 나와. 부끄러워 하지 않아도 돼. 어. 굉장히 요 친구도 얻기가 힘든 이로치 만복치를 카멘이 필드에서 한번 지금 잡아봤고요. 파인 열매를 통해서 한번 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가지 마라. 황금라지 먹일걸. 야, 요거까지 이제 잡는다라. 어, 요거 예상도 못했는데. 만복치 살짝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복치. 자, 요게 이제 심심한 분홍 색깔 일반 만복치고요. 음, 요게 이제 보라 색깔 이로치 만복치예요. 아, 나 이 피카츄가 이게 피카츄 이거 메로했다. 이 모자 피카츄 이거 참 이거 이로치가 안 나오네. 나 이거 오 주년이 있어.
아, 혹시 카맨 혹시 비, 모자, 이 모자가 네 모자인가?
어?
아, 어,
자, 상황극 한번 해봤는데 뭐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아, 필드 리서치를 열심히 돌리라는 카맨 말을 들으니까 나오네.
필드 리서치 한번 해봐봐 나갔다가.
응, 그렇지, 그렇지. 야, 내, 내일 잡을까 생각 중이야?
어, 한번 보자. 내일 잡을 거야?
어, 오늘,
어, 알겠어. 지금 잡지 마. 이거 보관해놔.
어.
왔다 왔다 여러분들, 드디어 큰 거 왔습니다. 자, 카멘이 모노두 레이드 배틀 한 네 판 다섯 판 정도 했는데 드디어 그토록 원하던 이로치 모노두가 떠버렸습니다. 바닥에 있는 색깔과 굉장히 비슷하고요. 야, 이거 떨린다. 개체값은 그렇게 안 좋아 보이는데 그래도 이로치 모노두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먹어보네요. 레이드 배틀 역시 많이 해야 됩니다. 어, 모노두를 괜히 이제 레이드 배틀로 푼 게 아니야. 개체 조사해보면 싸라라라라 별 두 개짜리. 일반 색깔은 파란색이에요. 몸통 색깔이. 그리고 머리 털 색깔, 그리고 털 색깔 검은색인데 몸통이 초록색인 귀여운 모노두입니다. 자, 현재 시간 다섯 시 십이 분. 와, 열 시부터 시작했으니까 거의 한 일곱 시간 넘게 어, 포켓몬고 게임 한 것 같아요. 메로에타 모자를 하고 있는 이로치 포니타를 레이드 배틀에서 뽑았습니다. 구백육십이고요. 자, 요거 한번 잡아보고 최종 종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안농 뽑았습니다. 어, 카멘이 뽑은 게 아니라 코맨이 뽑았습니다. 요 녀석까지 싹 잡아주고요. 와, 개체조사 이게 또, 또 설레게 한다. 와, 공격 십오, 방어 십오짜리 요 친구는 아쉽게도 어, 진화가 안 됩니다. 그래도 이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한 마리 얻어놨고요. 이로치 포켓몬들 한번 종합해보고 어, 코맨 것도 한번 종합해보도록 할게요. 이상하게 코맨이 못 잡은 걸 카맨이 잡고 카맨이 못 잡은 포켓몬을 어, 코맨이 지금 잡았거든요. 어, 방금 보셨다시피 이거 한 마리 잡았고요. 그리고 푸린 어, 필요 없어. 어, 푸린 필요 없고 철학이 아주 초라해. 어, 요거는 이제 뭐 감흥도 없습니다. 고래왕자 그만 좀 잡혀라. 철학이 또 진주몽도 어 그리고 요거 하나 잡았네요. 길도뚜기 이거 어떻게 어떠, 어떻냐?
그 기, 귀뚫띠리 귀엽게 생겼네.
음, 니 잡았어 기돌뚜기?
아, 난 못 잡았어.
음, 도감으로 한번 살펴보면 일반은 몸 색깔이 조금 진합니다. 하지만 이로치는 이렇게 밝은 오렌지색으로 빛나고 있고요. 어, 개체가 별 두 개짜리 녀석이고요. 자, 그리고 이 친구도 귀염둥이 소곤룡 이번에 이벤트로 처음 풀린 어, 이로치입니다. 일반은 요 귀 끝에 있는 색깔이 노란색, 그리고 발 색깔이 또 노란색, 그 눈을 항상 이렇게 십자 드라이브로 이 뭐 음, 음, 그렇네. 하지만 이로치는 요렇게 음, 초록색을 좀 띠고 있고요. 자, 고래왕자 필요 없고 소곤룡도 야무지게 잡았어요. 그리고 동체 요것도 코맨이 못 잡았지?
음, 잡았어.
못 잡았지. 어, 씨피 십짜리 개체조사해보면 별이 하나도 없는 녀석입니다. 동챙이 같은 경우에 헤드폰을 끼고 있어요. 음, 헤드폰 같이 생긴 게 원래 하늘색, 꼬리가 하늘색이지만 이로치는 노란색. 두비꿀도 또 이로치 어떤 색깔인지 어, 좀 궁금해지네. 음, 그럼 다음 영상 봐야지. 그리고 만복치 이거 아까 영상 올린 거. 그리고 본계정에는 이로치 모노도 두 마리 했습니다. 한 마리는 이제 레이드 배틀을 통해서 잡았고요. 한 마리는 필드에서 나오더라고요. 개체조사해보면 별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로치 삼삼들의 가는 영상도 다음 시간에 올릴 거고요. 또르박지 이거 필요 없고 주배 필요 없고, 아 요거 먹었다. 음, 메로에타 모자를 하고 있는 피카츄도 먹었습니다. 개체조사해보면 별 한 개짜리 잉어킹 이거 진짜 박사 바로 보내고 싶다. 하지만 그래도 음, 마릴, 아, 마릴 보기 싫고 고래왕자 보기 싫고 삐딱구리도 이제 유행 지났어. 그리고 이건 처음에 보여드린 치렁 모노도 요렇게 한번 잡아봤네요. 자, 그러면 코맨 계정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카 피카 피카.
요거 뭔지 알죠? 안농 G, 이로치 안농 G를 코맨이 먹었습니다. 카맨 같은 경우에 이로치 안농 O 있었는데 어, G는 이제 코맨이 가져가는데 이것도 안 줘도 되는데 또 교환으로 준대.
아.
괜찮겠어?
어, 내가 그런 얘기를 언제 했지?
아까 했잖아. 자, 일단은 요거 반짝이로 한번 만들어 보자. 나 진짜 오래된 포켓몬 줄게.
그래, 그래, 좋지. 어.
자, 요 친구 개체 조사해보면 오, 별 두 개짜리네요.
자, 그리고 이제 다분이, 어, 다분이도 이로치로 먹었네. 나 이거 안 먹었었네, 다분이를. 입상어동 이거 한마디 해줘, 나이언틱한테.
아니, 근데 그 립상 컴이 풀리고 난 뒤에 푸는데 계속 그러면 그래.
음, 음.
음.
음, 계속 그러면 안 돼요. 이거 이제 만약에 커뮤니티 데이 안 했다 그러면 뭐 거의 모노두급이지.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이제는 뭐 거의 잉어킹급이지. 어, 필요 없어. 고래왕자 좀 보기 싫다. 말이 보기 싫다. 오, 요것도 멋진 거 하나 잡았네, 코맨. 자, 타격귀를 잡았고요. 요 친구 몸 색깔이 보라색입니다. 어, 도감으로 살펴보면 일반은 파란색, 어, 이로치는 보라색이고요. 요 친구가 필드에서도 그렇게 많이 보이는 포켓몬은 아니지만 요 이로치 이것도 어, 한 마리 잡았구나. 거기다가 이제 안농 아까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격투 포켓몬 위주로 이로치 다 잡았어. 던지미, 어, 요것도 이제 지역 안정 포켓몬이었는데 오늘 이제 처음으로 한국에 상륙하자말자 코맨한테 이로치가 잡혀버렸다. 요거는 색깔 차이가 한 마리 진하고 약간 귀뚫뚜미 같이 어, 색깔 차이가 그렇게 많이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 오늘 다 잡았다, 합쳐가지고 거의 새로 나온 거. 자, 그러면 어, 이로치 안농을 또 코맨한테 어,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뺏는 거 아니에요. 이천십칠 년 포켓몬으로다가 좀 괜찮은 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물 큰 거 맞춰야 된다.
소콘 좀 땡기는데 오늘.
소콘? 음, 소콘 뭐 도감 등록 안 돼 있고 그런 거 아니지?
음. 아, 그거 잘 모르겠네 내가.
자, 일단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칠 년 오월. 별의 모래 팔백 개 듭니다. 왜냐하면 도감 등록 돼 있으니까. 자, 제발 반짝이 이로치 안농만 한번 만들어 보자. 이거 진짜 역대급인데 반짝 교환했을 때, 아니 뭐야, 어차피 안농 안 쓰니까 도감용이니까.
음. 잘가.
반짝반짝 주지마, 주지마.
아, 안 돼.
아, 실패. 그래도 어, 요거 한번 받아봤는데 별 한 개짜리 돼버렸다.
난,
코맨한테 이제 안농 한번 받아봤는데 내일 또 나올 수도 있어. 음, 안농 이렇게 치면 카맨 오 안농 모았고요.
음.
그리고 G, G 맞지?
음.
어, G 안농 한번 모아봤습니다. 원하는 거 이제 C 안농인데 이로치 C 안농 언젠가 뭐 구할 수 있겠지.
음.
코맨한테 또 이제 미안하니까 어, 이로치 모노두 한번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치 모노두를 두 마리 잡았으니까 오늘 한 마리 주고요. 니 뭐 줄 건데?
적도 포켓몬 오늘 새로 나온 거 그 타격귀가 좀 땡기는데.
아, 타격귀 필요 없어? 어, 그럼 고맙지.
어어.
일단 한번 교환 또 가보자. 가자, 가자, 가자. 모노두 또 한번 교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반짝들 확률이 없어요. 왜냐면 오늘 잡은 거기 때문에 그냥 서로 이제 도감 등록한다는 용으로 한번, 어, 이러다가 또 뜨더라.
음. 뜨지 마. 뜨지 마.
아니, 안 떠, 안 떠.
자, 요렇게 일 일차 들어가자, 들어가자.
마무리해야지.
아, 역시나 안 뜨네. 자, 특교가 여섯 번 되니까 사기다. 어떻게.
어디 세 개짜리가 떴어.
오, 뭐야? 아, 여러분들 카맨이 운 좋다고 하지만 코맨이 더 운 좋습니다. 별 세 개짜리 이로치 모노두를 만들어 버렸고요. 내일은 또 이제 raid battle day이기 때문에 또 레이드 위주의 영상 올릴 테니까 그것도 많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